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레드향 선물 세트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곰곰 레드향입니다. 가볍게 선물하기 좋은 레드향 선물 세트로 직접 포장하실 분들께 좋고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며 상큼하니 맛있는 제품입니다. 사 위는 과일연대 레드향 선물 세트입니다. 일 인 가구에 선물하기 좋은 선물 세트로 과일 크기 큰 편이고 포장 실용적으로 되어 있으며 상큼하니 맛있습니다. 삼 위는 프리미엄 제주 레드향 선물 세트입니다. 가성비 우수한 레드향 선물 세트로 꼼꼼하게 포장되어 있고 포장 고급스러우며 그냥 드시기에도 좋은 제품입니다. 이 위는 초달달 레드향 선물 세트입니다. 명절 선물용으로 좋은 레드향 선물 세트로 포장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십팔 브릭스로 달콤하고 풍성해서 받는 분 만족도 높습니다. 일 위는 제주 프리미엄 레드향 선물 세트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레드향 선물 세트로 주문 확인 후 수확해서 발송하고 포장 고급스러우며 상큼하니 맛있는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